나가서 오러 올 거.
나쁜 년들, 씨. 아니, 내 말을 왜 아무도 안 들어줘? 아니, 아무도 내 말 안 들어준 지역에서 무슨 말을 하느냐고!
아니 어제 무슨 일인데? 씨발 누가 너 팼어? 아니 너는 나만 팰 수 있다고 어떤 새끼가 너 팼냐고! 씨발 너 내 건데! <laughs> 누구야?
아니, 어제.
누구야 빨리 이름 적어 제출해. 누구냐고.
<laughs> 아니, 어제 그게 아니라 애들이 약간 팼는데 약간 디코가
그러니까 누구냐고 씨발 너 나만 팰 수 있는데 뭘 보고 널 팼냐고! 빨리 누군데! 아니 잠깐만 나 잠시만.
네, 애들.
아니 레랑아 너가 봄새한테 처맞고 오면은 너 야 그럼 내가 가오가 떨어지잖아.
왜? <laughs>
아 봄새한테 처맞고 오면 어떡해!
<laughs>
아 잠시만 이거 아 가오가 너무 떨어져. 잠깐 이름 빨리 적어. 누군데?
일단은 내가 이름 적어놓을게.
그럼 일단 이 5명이라는 거지. 특히는 뭐라 말 안 했어?
응. 치킨은 자꾸 내 포스터 자리 뺏으려고 해.
잘해?
좀 잘하긴 해.
아, 난 그렇게 생각한다.
무엇이지?
우리 이제 비서 자리도 2명이서 열심히 하고 있잖아.
<laughs>
이건 뭐 우리 영역이 아니긴 해.
아니, 안 되는데. 아이, 씨, 큰일 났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건 또 맞아 경쟁 사회이기 때문에 이건 또 어쩔 수 없고.
응.
이거는 뭐 너 알아서 하고. 근데 그게 지금 그게 중요해. 아니 너 유니쌤 봄새이가 너 팰 때 너 뭐 했는데 설레랑.
아니, 말을 못 하겠어. 계속 내가 말하려고 하니까 이제 한 명이 때리면 이제 두 번째로 바톤 터치하고 두 번째가 때리면 세 번째로 바톤 터치하고 이래가지고 내가 말할 틈이 없었어.
아니 너 끼어들어서 조란을 했어야지. 너 왜 가만히 있었냐고. 원래 디코는 기세야. 근데 목소리를 찍어 눌러야지. 너 왜 가만히 있었냐고.
그럼 다음부터 이제 찍어 누르면서 단추가 그러라고 했다고 해도 돼?
아, 잠깐만 너 오늘 12시에 뭐해?
근데 이모는 다 통했어.
밤 12시에.
버컴전부 키키키윽.
밤 12시에 거기 그 신입 환영회 가는 거 아니야?
환영해라니. 잡돌이야. 우린 <laughs> 환영하지 않아.
아, 잡돌이회야? <laughs>
아니 <laughs> 기가 빡세게 잡아야지. 지금 우리보다 2달이나 늦었는데 이제 와가지고 버컴 한다고 지금. 물론 버컴이 맞는 건 하긴 하지만 물론 버컴이 맞긴 해. 너무 환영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강은 확실하게 잡아야지. 텃세는 부려야지. 맞잖아.
봄새이가 푸는 거 참.
어, 맞아.
아니 근데 애들이 뭘 보고 와서 널 패는 건데 넌 나만 팰 수 있다고.
<laughs>
오빠.
아, 어제 하필 포스터 전용이 들어와가지고 애들이 신났지 뭐. 근데 다들 착한 애들이긴 한디.
뭐 그럼 난 나쁜 애야 레랑아?
아니, 그렇단 말이 아니라, 아니, 그래도 단추가 편들어주니까 좀 든든하기도 하고. <laughs>
아 잠깐만 유니쌤 지금 00년생이 너한테 언니 삐 떴대요 하면서 신나게 지금 소리 지르고 있는데 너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설레라!
아, 뭐라 해야 되는 거구나. 오케이, 알았어.
그럼 바로 아 잠깐만. 예. <laughs> 아니 제가 저런 식으로 나오면 잠깐만 <laughs> 하면서 바로 이제 자꾸 너가 주도권을 잡았어야지.
다음부터 주도권 잡아가지고 걔 잡돌이 할게 내가.
그래 그러면 아니 이세마 언니한테 지금 뭐라는 거야 하면서 잠깐만 뒤로 따라와 볼래? 이래서 뒤에서 빨리 잡았어야지. 너 왜 가만히 있어. 야 그리고 유니산도 막 나중에 들어오는데 너 지금 너 원년 멤버 너 지금 뭐 하는 거냐고?
아이씨, 아이 잘할게. 내가 어디 가서 안 쳐맞을게. 아이 근데
그래 바로 정세계 호흡 들어가지고 언니로서의 기강을 확실하게 잡아야지. 후배잖아 게다가.
아니 근데 그러다가 약간 UFC로 생각해가지고 애들이 나 안 때리면 어떡해.
아이 뭔 소리야. 이렇게 됐으면 바로 이제 이세미한테 바로 뭐라 아 이세마 너 지금 뭐라는 거야.
응.
너 늦게 들어온 제재 넌 도대체 어떤 역할을 맡았니? 나는 포스터라도 맡았는데 넌 어떤 역할을 맡은 거야? 하고 바로 뭐라 했어야지. 너 거기서 가만히 있으면 어떡하냐고?
메모해야겠다.
할 수 있다. 너도 유키한테 뭐라 할 수 있는데.
유키. 아 유키. 아 유키. 아침 방송 허락받고 하라고 할게.
어 너한테?
<laughs> 아 아침은 다 아니야?
아
그 <laughs> 어, 아, 나 그 정도는 아니야? 아,
<laughs> 아니. 그거는 이제 살짝 좀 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냅두고 이제 유키가 뭐 저는 어쩌고 저쩌고 뭐 저쩌고 저쩌고 얘기하면 뭐라고 할 거야? 그냥 가만히 들을 거야?
아니지. 또 뭐라고 해야지.
그러면 뭐라고?
아, 근데 뭐라 할 게 없긴 한데. 아씨, 어떡하지?
아니 원래 잡돌이랑 별로 그냥 별거 아닌 거를 잡는 거야.
응, 응.
예를 들어서 유키가 뭐라 얘기해. 아 유키야 너 머리 색깔이 왜 이렇게 하얘? 이러면서 뭐라 잡는 거라고. 그냥 좀 미안해 지금 밤인데 좀 검해질 수 있을까?
아,
이러면서 잡는 거라고 레랑아.
알겠어. 응.
근데 별거 아닌 걸로 잡아가지고 그 기를 눌러 놓는 거야. 원래 처음에 그게 중요한지 알지?
어.
너 이거 당해주다 갑자기 아침에 유키가 방송 켜가지고 아 레랑이 언니 뭐 자리 좀 비켜주세요 이러면서 너 그러면 어떡할래?
와, 진짜 계열받음.
그러니까 그 초장에 기를 죽여놔야 된다니까 레랑아.
어, 어, 알겠어. 준비됐어.
트집을 잡으면서 별거 아닌 걸로 내가 이제 막 잡다가 아 잠깐만 아 레랑 한마디 이렇게 해줄게. 알겠지?
알겠어.
그럼 이제 너가 이제 뭐라 하는 거야 알겠지?
응. 준비됐어.
할 수 있어?
할 수 있어.
특히도 미리 좀 알아놓고.
알겠어. 내 공부해올게.
아 공부는 하지 말고 너가 왜 공부를 해.
알겠어. 공부 안 할게.
공부 안 하고 내가 12시에 특히한테 자기소개하라 그랬거든?
레랑 어제 뽑혔을 때 특히 방송에 가가지고 12시까지 자기소개 준비해와 라고 말을 했어야지. 말 안 했어.
아, 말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약간 다 좀 우르르 막 하긴 했어.
아니 레나가 방송 스토리야. 난 바로 오늘 어제 그냥 공지부터 갈겼다고. 12시에 그 새로운 멤버들 대기하라고. 난 걔네들한테 갠톡도 안 보냈어. <laughs> 인사도 안 했다고?
알겠어.
그래, 좀 이따 보자.
야, 고마워, 단추야.
그래, 아, 너 어디 가서 처맞고 다니지 말라고.
<laughs> 알겠어. 아니, 근데 좀 감동이다.
그래, 들어가.
응, 고마워. 방송 잘해.
응. 찔찔 우는 것 같은데?
<laughs> 연습 좀.
연습하네. 존나 귀엽네. 내 집 레랑이 편들었냐? 당연하지. 걔 내 장난감이야. 왜 너가 건드려? 아, 내가 아침에 다져놨는데 너가 왜 그걸 건드리냐고. <laughs> 난 또. <laughs>
그래도 나만 팰 수 있다고 했어.
와, 임마 진짜 빙신해.
아니, 그래도 어제 많이 챙겨줬다고요, 단추가. 근데 이거는 여러분 약간 과몰입할까봐 얘기하는 건데 이건 그냥 방송용으로 떳떳이 하는 거고 다 친구죠. 예, 뒤에서는 다 친하게 수평적인 관계를 추구하는 친구입니다, 친구. 예. 맞지? 아, 그럼. 그럼 맞.